안드로메다 은하. 천문학에 전혀 관심이 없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은하죠. 안드로메다 은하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안드로메다 공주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별자리인 안드로메다 자리의 명칭 그대로 붙여진 이름인데, 보통 별자리보다 은하가 훨씬 유명해서 일반적으로 안드로메다라고 하면 대부분 별자리가 아닌 은하가 먼저 생각날 정도로 인지도가 높은 은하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은하인 안드로메다 은하에 관해 알아볼까 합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겉보기 등급이 3.44로 맑은 가을날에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밝게 빛나지는 않아도 어렴풋이 맨눈으로 관측할 수 있을 정도의 밝기인데, 관측 장비 없이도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우리 은하 외부의 유일한 은하이기도 합니다. 흔히 잘 알지는 못하지만 놀랍게도 지구의 하늘에서 보이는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은하의 엄청난 크기 덕분에 아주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우리 눈에 보이는 시직경이 무려 달의 6배 정도나 되죠. 만약 밤하늘에서 안드로메다 은하의 형태가 뚜렷하게 보인다면 달과 비교해서 대략 이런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실제로는 사진처럼 나선형 은하의 모습은커녕 가장 밝은 중심부만 뿌옇게 보이기 때문에 맨눈으로는 그 크기를 온전히 인지하기 어렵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큰 개자리 왜소 은하나 대마젤란, 소마젤란 은하 등의 우리 은하의 중력에 묶여있는 수십 개의 왜소한 위성 은하들을 제외하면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외부의 거대 은하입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가장 가깝다고는 해도 지구로부터 약 250만 광년이나 떨어져 있으니 빛의 속도로 가더라도 250만 년이나 걸리는 끔찍하게 먼 거리에 있으며, 만약 인류가 만든 가장 빠른 우주선으로 여행한다면 가는 데만 대략 150억 년 정도가 소요되고 다시 돌아오려면 총 300억 년이나 걸리게 됩니다. 기술이 더 발전한 몇만 년 후라면 모를까 이번 생애에서는 안드로메다로의 여행은 꿈도 꾸면 안 되겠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국부 은하군에 속해 있는 40여 개의 은하 중 가장 큰 은하입니다. 지름만 약 22만 광년으로 약 10만 광년인 우리 은하의 지름보다 2배 이상 크죠. 그 거대한 크기만큼 은하를 구성하고 있는 항성의 개수도 어마어마한 숫자를 자랑하는데요. 우리 은하는 약 4천억 개의 항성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안드로메다 은하는 그보다 2배 이상 많은 약 1조 개의 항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조 개의 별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짐작이 쉽게 되지 않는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바로 이 사진을 보신다면 안드로메다 은하의 크기를 조금이나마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나사는 지난 2015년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찍은 사진 411장을 이어붙여 만든 커다란 안드로메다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역대 공개된 허블 망원경 사진 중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이 사진은 안드로메다 3분의 1가량의 모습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점 확대해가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맣게 볼 때는 전혀 보이지 않던 태양과 같은 수많은 항성들이 점점 확대됨에 따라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화면에 빛나는 모든 점들이 각각 태양과 같은 항성입니다. 확대해서 볼수록 점점 드러나는 항성들이 징그럽도록 빼곡하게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사진상에는 항성끼리의 거리가 가까워 마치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성과 항성끼리는 최소 몇 광년에서 수십 광년 이상으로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만약 각 항성을 1mm가량의 모래알 크기로 생각해 본다면 가장 가까운 항성이 대략 3km 이상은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처럼 각 항성은 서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며 항성 간 빈 공간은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또한 태양과 마찬가지로 거의 모든 항성들은 제각각 많은 행성들을 거느리며 독립된 항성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저 촘촘하게 박혀있는 항성들의 주변을 공전하고 있을 수많은 행성들을 상상해보자면 외계인 얘기가 도저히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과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우리 은하에 지적 생명체가 존재할 만한 행성의 개수가 1만 개 정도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 우리 은하보다 2배 이상 큰 안드로메다 은하라면 지적 생명체가 존재할 만한 행성이 최소 2만여 개 이상 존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의 사진을 보고 있자면 외계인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오히려 훨씬 납득하기 어려워집니다. 이제 조금씩 은하의 중심 쪽을 향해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은하의 중심으로 갈수록 항성의 밀집도가 더 높으며 점차 더 밝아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모든 은하의 중심에는 초대질량 블랙홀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태양이 행성들을 중력으로 붙잡고 있듯 은하의 중심에는 블랙홀이 있어 은하 내의 모든 별을 중력으로 붙잡아 공전시키고 있는데, 이 무시무시한 안드로메다 은하 중심에 있는 초대질량 블랙홀은 태양이 약 200억 개가 한 곳에 겹쳐 있는 정도의 엄청난 질량을 자랑합니다. 만약 지구를 6억 3천만 배 줄여 지름 2cm 정도의 손톱만한 크기라고 생각한다면 태양은 지름이 2m가 넘는 대형 바퀴만 할 것이고, 지구로부터 2만 8천 광년 떨어져 있는 우리 은하 중심까지의 거리는 4억 2천만 킬로미터, 그리고 우리 은하의 지름 약 10만 광년의 크기는 15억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지구를 고작 2cm 정도의 코딱지만한 사이즈로 줄여놔도 이런 황당무계할 정도의 큰 수치가 나올 정도로 우리 은하의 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하물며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 은하보다 지름이 2배나 크니 얼마나 무지막지하게 큰 은하인지 알 수 있죠. 그런데 무서운 것은 이토록 커다란 안드로메다 은하도 더 넓은 범위의 우주적 규모로 따져본다면 그다지 큰 규모의 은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발견한 것 중 가장 큰 은하는 IC1101로 불리는 은하인데 직경 600만 광년 정도로 안드로메다 은하보다 지름이 30배가량 더 크며 은하를 구성하고 있는 별의 수는 무려 100조 개나 됩니다.
게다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은하도 우주 공간에 수두룩하니 앞으로 IC1101보다 더 큰 은하가 발견되는 것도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이처럼 우주는 커도 너무 큽니다. 우리는 태양계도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 은하에만 항성이 약 4천억 개 있으므로 각각 4천억 개의 태양계가 존재하며 안드로메다 은하에는 그보다 2배 이상 많은 1조 개, IC1101 은하에는 100조 개의 또 다른 태양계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공포스러운 것은 이런 수백억에서 수조 개의 태양을 거느린 은하들의 수가 우주공간 전역에 2조 개가량이나 있다는 겁니다. 은하가 수십 개가량 모여있는 것을 은하군, 은하군이 수십 개에서 수백 개 모여있으면 은하단, 수천 개에서 수만 개가 모여있으면 초은하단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은하는 안드로메다 은하와 함께 국부 은하군에 포함되어 있으며 국부 은하군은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에 속해 있죠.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의 크기는 대략 5억 2천만 광년의 상상도 하기 힘든 크기이며 약 10만 개의 은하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주 전체의 은하단이나 초은하단의 수가 어느 정도 될지는 정확히 가늠할 순 없지만 최소 수백만에서 수천만 개는 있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마냥 거대하게만 보였던 안드로메다 은하가 다시 먼지같이 작은 존재로 초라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안드로메다 은하의 모습은 250만 년 전에 출발하여 이제서야 지구에 도착한 아주 오래전의 빛입니다. 그 빛이 안드로메다 은하에서 출발할 당시 지구는 매머드가 돌아다니던 신생대였는데 도착까지 걸린 시간 동안 매머드뿐만 아니라 무수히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생겨났죠. 지금 내가 존재하고 있는 이 순간 현재의 안드로메다의 빛이 출발하여 또다시 유구한 세월을 거친 후 이미 내가 존재하지 않는 미래의 지구에 도달할 것을 생각해보면 묘한 감정이 듭니다. 거꾸로 250만 년 후의 미래에 우리가 존재하던 모습이 어떤 빛으로 남아 안드로메다 은하의 행성 어디엔가라도 전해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된다면 왠지 조금이라도 기쁠 것 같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를 거울 삼아 우주를 비춰보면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덧없이 작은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이 드넓은 우주에서 잠시 반짝였다 사라질 작은 불씨 같은 존재일 뿐이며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도 결국 나라는 불씨가 꺼진다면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100년 남짓이면 없어지며 몸을 구성하고 있는 10의 28제곱개의 원소는 여러 번의 생명체를 이루다 종국에는 결국 다시 우주로 뿔뿔이 흩어질 운명입니다. 운이 좋다면 그중 어쩌면 한 개의 원소라도 안드로메다 은하까지 도달할 수도 있겠네요. 셰익스피어는 그의 시 소네트 73 마지막 문장에 이런 문구를 남겼습니다. 머지않아 떠나갈 것들을 격렬히 사랑하라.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은 결국 사라져 없어집니다. 그것이 우리가 아직 남아있는 것들을 아낌없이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아닐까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